은 가격이 올해 두 배 오른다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아무나 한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 오천만 부가 팔린 베스트셀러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를 쓴 로버트 기요사키가 직접 한 말입니다. 지금 은 가격은 온스당 구십이 달러 정도인데 기요사키는 이게 올해 안에 이백 달러까지 간다고 봅니다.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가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은일까요? 그리고 이 예측은 진짜 믿을 만한 걸까요? 오늘은 그 배경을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사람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 사람은 단순히 책 잘 팔린 작가가 아닙니다. 사십 년 넘게 부동산, 귀금속, 비트코인 같은 실물 자산 투자를 해온 사람이에요. 그가 쓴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왔는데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읽히고 있습니다. 그 책의 핵심 메시지가 뭐냐면 돈을 위해 일하지 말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요사키는 늘 이렇게 말해왔어요. 현금을 쥐고 있지 말고 가치가 보존되는 자산을 사라. 그가 특히 강조하는 게 세 가지입니다. 금, 은, 그리고 비트코인. 그런데 최근 들어서 그 중에서도 은에 대한 언급이 부쩍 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난 이십육 일 기요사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썼습니다. 올해 은 가격이 온스당 이백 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본다. 지금 은값이 구십이 달러 정도니까 두 배가 넘는 상승을 예상한 거죠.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귀금속은 수천 년간 화폐 역할을 해왔고 특히 은은 과거 산업혁명 시대처럼 지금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실제로 은은 지금 태양광 패널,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같은 곳에 없어서는 안 될 소재입니다. 산업 수요가 계속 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기요사키가 주목하는 건 산업 수요만이 아닙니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어요. 은은 세계 경제를 떠받치는 구조적 핵심 금속이자 가치 저장 수단이다. 화폐로서의 중요성도 갈수록 커지고 있다. 무슨 뜻이냐면 달러 같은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실물 자산으로 옮겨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요사키는 이미 작년 십이월에도 은 가격이 달나라 갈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은값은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기요사키의 예측에 힘을 실어주듯 은 가격은 정말 고공행진 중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은 현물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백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은값이 온스당 오 달러였던 걸 생각하면 삼십 년 만에 이십 배가 오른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은이 오르는 이유가 단순히 수요가 많아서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기요사키는 계속해서 경고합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와 재무부의 정책 실패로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고요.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면 그 돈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금이나 은 같은 실물 자산으로 도망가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내 돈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은행 예금이라면 그 돈의 가치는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 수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이자는 그걸 따라가지 못하니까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은을 사야 할까요? 기요사키 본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전망이 올해 온스당 이백 달러 도달인 것은 맞지만 이것이 반드시 실현된다고 장담할 수는 없다. 투자의 세계에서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없습니다. 다만 그가 말하는 논리는 분명합니다. 화폐 가치는 흔들리고 있고 실물 자산의 중요성은 커지고 있으며 은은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저평가돼 있다는 것. 그래서 기요사키는 작년 십이월부터 비트코인과 함께 은을 추가로 매입하고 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중요한 건 이 사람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돈을 넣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본인의 판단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왜 어떤 사람들은 은에 주목하는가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선택지는 넓어집니다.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올해 은 가격이 이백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와 실물 자산에 대한 신뢰가 깔려 있습니다. 은이 정말 두 배 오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내 돈이 어디에 있는지, 그 가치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는 한 번쯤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산에 관심을 두고 계신가요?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계속 이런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